여러분 안녕. 저는 좋은 책으로 더 많은 분이 성장하길 바라는 IT 출판사 비제이퍼블릭 마케터 사라입니다. 요즘 IT 뉴스를 보면 인공지능과 챗GPT 관련 기사가 매일 쏟아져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교육, 법률, 의료 등 다양한 산업에서 인공지능을 활용한 새로운 사업 아이템과 서비스가 나오고 있는 걸 보면 신기하기도 하고 세상이 정말 빠르게 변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챗GPT로 생산성을 높이는 직원이 회사에서도 경쟁력을 1년 내에 가지게 될 거라고 하니 긴장도 많이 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이미 아시겠지만 이제는 인공지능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사람에게 더 많은 기회가 주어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 회사에서 소개할 첫 책으로 인공지능 도입 실무 가이드북 골랐습니다. 책 소개를 하기 전에 이 책만의 장점 두 가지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이 책은 인공지능 이론 설명보다 인공지능으로 내가 뭘 할 수 있을지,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서 어떻게 자기 개발을 하고 어떤 기회를 잡아야 할지에 대해 자세하게 큰 비중을 할애해서 설명하고 있는 책입니다. 총 427쪽이라 두께도 결코 얇지 않은데요. 실용적인 내용으로 꽉 채운 책입니다. 예를 들면 마케팅 쪽에서는 마케팅 데이터를 인공지능이 검토하게 될 거라고 해요. 인간이 단기간에 검토하기 어려운 수준의 데이터를 검토해서 더 빠르고 정확하게 상품 추천이나 적정 가격 제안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얼마 전 뉴스에서 인공지능 기반 개인화 마케팅 솔루션이 출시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적이 있는데요. 이렇게 벌써 책에 나온 솔루션들이 상용화가 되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궁금하다면 이 책을 강추합니다. 산업 전반에 관해 이야기해서 다양한 사업 아이템부터 진로 방향까지 많은 아이디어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 책 이름이 우리 회사를 위한 인공지능 도입 실무 가이드북이죠. 회사에 인공지능을 도입할 때 어떤 점을 고려해야 할지 자세하게 알려줍니다. 관리자분들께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AI 면접관을 예로 들어보면 AI 면접관이 우수한 지원자를 뽑을수록 탁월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책에는 지원자가 적대적 공격을 해 데이터를 조작하여 버릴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관리자분들이 이 책을 읽으시고 AI 면접관 솔루션을 고르실 때 보안이 잘 되어 있는 솔루션에 점수를 주실 수도 있고 더 안전하게 회사에 인공지능을 도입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인공지능을 도입하려면 상당한 양의 데이터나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야만 도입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책에는 데이터나 인프라가 부족한 경우의 해결법도 알려줍니다. 그럼 이제부터 책 내용을 훑어보고 읽어보려고 합니다. 함께 책 속으로 들어가 봐요.
짠! 이제 책 속으로 들어왔어요. 책 표지 안쪽에 작가 소개가 나오고요. 작가님은 인공지능 업계에서 수년간 데이터 분석가, scientist, MLOps, 엔지니어까지 관련 경험을 쌓은 전문가인데요. 소개 글을 보면서 그간의 경력을 활용해 미래를 헤쳐나갈 우리에게 어떤 답변을 줄지 너무 궁금했어요.
1장을 먼저 보시면 좋은데요. 이 책을 통해 뭘 얻을 수 있는지, 나의 현재 상황에서 어떤 순서로 책을 읽으면 좋을지 작가님의 추천 순서를 소개합니다. 이 책으로 꼭 인사이트를 얻길 바라는 작가님의 정성 어린 마음이 느껴지는 것 같아서 전 너무 좋았어요. 1번 업무나 서비스에 처음 적용해보려는 비전문가, 2번 업무나 서비스에 적용해본 비전문가, 3번 인공지능이 가져올 미래사회의 기회가 궁금한 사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저는 3번인데요. 미래는 불확실하기도 하고 미래사회의 기회에 대해서는 정말 꼭 알고 싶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6장, 4장, 3장, 5장, 2장의 순으로 책을 뜯어보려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6장으로 왔습니다. 364쪽에 제가 포스트잇으로 표시를 했는데요. 저는 이 문장을 읽고 굉장히 각성이 되더라고요. 읽어드릴게요. 만약 보통의 사무직이라면 인공지능을 약간이라도 알아야 인공지능을 더 잘 활용할 수 있고 결국 이것이 승진이나 이직의 기회를 폭넓게 제공할 수 있을 것이다. 와, 사회가 진짜 빠르게 변하는 것 같아요. 책 속에서 또 알게 된 사실이 지금은 석유와 같은 에너지 자원을 가지고 국가 간의 분쟁이 일어나는데 미래에는 인공지능 관련 인적 자원을 가지고 국가 간 쟁탈전이 벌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인공지능을 어떻게 이용해야 하는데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이 책의 곳곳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IT 서비스를 기획하는 기획자인데 청각장애를 가진 사람을 위해 이마에 가져다 대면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어플을 기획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요즘은 신조어와 파괴된 문법 어휘를 많이 사용하잖아요. 이때 인공지능 적용을 적극적으로 검토해서 신조어, 밈 등을 인지할 수 있는 어플을 만들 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책과 같은 교양서를 통해 인공지능이 무엇인지, 왜 필요한지, 어떤 이점이 있는지, 어떤 사용 예시가 있는지 한번 쫙 훑으면 나는 이렇게 이용하겠다는 개인의 목표가 생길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조금 더 심화된 그 분야의 서적을 통해 좀 더 딥하게 공부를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챕터 4장에서는 우리가 인공지능을 활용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합니다. 인공지능의 번개처럼 빠른 연산 속도, 멀티 연산, 정보 저장 능력, 처리 능력 등은 그동안 못했던 일을 할 수 있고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힘의 원천이 되죠. 앞서 제가 언급한 마케팅 분야 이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신사업 아이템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책의 여러 예시 중 하나를 들어보면 인공지능으로 증강현실 기술과 전자상거래를 결합해서 새로운 사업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결합을 하는 건지 설명을 조금 더 드리면, 고객이 옷을 사기 전에 내 체격과 동일한 아바타를 만들고 그 아바타가 가상의 피팅룸에서 옷을 입어보는 거예요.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저도 옷 쇼핑을 좋아하는데 온라인 쇼핑할 때 가장 문제가 상세 페이지를 보고 예상했던 거랑 핏이 달라서 반품을 하게 되는 경우잖아요. 그래서 스파 브랜드를 저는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렴하기도 하고 피팅도 좀 자유롭게 해볼 수 있고 해서요. 그런데 이런 솔루션이 나오면 온라인 쇼핑하기 너무 편할 것 같고 재밌겠더라고요. 인공지능은 정말 한 분야의 전문가 몫을 잘 해낼 수 있고, 그래서 이렇게 자신의 전문 분야와 다른 분야를 쉽고 자유롭게 조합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새로운 사업 아이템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이 책을 정말 강추하는 이유입니다. 책을 자세히 탐독하시면서 다양한 인사이트 많이 많이 가져가세요. 3장은 우리 부서의 인공지능을 적용하기 어려운 이유. 이 부분은 관리자분들이 꼭 정독하셔야 합니다. 이제 모든 회사가 인공지능 도입을 준비해야 하기에 이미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이 책이 좋은 게 인공지능이 학습할 기반 데이터를 어떻게 수집하면 좋은지, 데이터 수집을 잘하기 위해 인프라를 어떻게 구축해야 하는지도 간략하게 설명해줘요. 물론 경영진 분들이 데이터 수집을 잘하기 위해 DB 설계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몰라도 될 수 있지만, 저는 실무에 대해 간단하게라도 알면 올바른 결정을 하는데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인공지능 관련 인력을 확충한다고 했을 때 부서를 통합해서 운영할 때, 통합하지 않고 운영할 때, 인공지능 부서와 다른 부서를 이렇게 경우를 나눠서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도 설명해 줍니다. 경영진 분들이 꼭 이 책 읽어보시고 챕터 3장을 정독하시면 또 많은 인사이트와 어떤 내 회사에 적용할 만한 그런 포인트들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관련 내용도 재밌었어요. 챗GPT에 top P라는 사전 입력값이 있다고 해요. 질문을 하면서 챗GPT 이거 궁금한데 top P를 영어로 해줘 라고 하면 다양성은 적으나 일관성이 있는 답변을 받을 수 있고, 나 이거 궁금한데 top P 매우 크게 해줘 라고 하면 다양성이 굉장히 풍부한, 그러니까 창의적인 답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전에 정한 입력값을 프롬프트라고 한다고 해요. 몰랐던 지식을 알게 돼서 너무 재밌더라고요. 더 재밌는 이야기가 많은데 시간이 한정돼 있으므로 책을 통해 확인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5장은 회사 실무진부터 관리자 분들에게도 추천하고요. 인공지능 관련 기본 지식을 얻고 싶은 분들이 읽어도 강추입니다. 사실 모든 회사가 인공지능을 도입할 만한 대단한 데이터나 인프라가 갖추어진 게 아닌데 인공지능 도입 시 데이터나 인프라가 부족한 경우 해결법도 말해주고 있어요. 저는 이 부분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인공지능 전문가가 아니라도 어느 정도 기본 지식을 알고 있어야 소통이 되고 올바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데, 데이터, 모델, 배포 관련 기본 지식 5장이 쭉 정리돼 있어요. 그래서 각 부서의 협력하에 우리 회사에 인공지능 좀 도입해봐야 되겠다 생각하신다면 5장 강추입니다. 2장은 인공지능에 대해 아직 개념이 잘 잡히지 않은 분들을 위해 패러다임 변화에 따른 규칙 기반 인공지능에서 패턴 기반 인공지능, 초거대 인공지능으로 인공지능이 변화해온 그런 역사를 쭉 정리하고 있어요. 간단하지만 이해하기 쉽게 정리되어 있는 게 특징이고 기초 개념을 잡거나 알고 있던 걸 정리할 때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이렇게 책 쭉 한 권을 정리해봤네요. 저는 이 책을 굉장히 재미있게 읽기도 했고 인공지능을 회사에 도입하거나 관련 사업 아이템을 찾고 있으신 분들, 아니면 미래의 인공지능을 활용한 직업을 찾아야 하는데 고민이 많은 학생들까지 정말 유용한 교양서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 책에서 정말 좋았던 문장을 소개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려고 해요. 책에는 변업일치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변화할 일과 내 직업을 일치시켜야 한다는 말이에요. 이 책의 작가님은 책을 통해 앞으로의 세상은 덕업일치에서 나아가 변업일치에 성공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세상의 빠른 변화에 앞서 나가는 것 사실 중요하지만 굉장히 어렵잖아요. 이 책과 함께 변업일치를 이루는 실마리를 잡을 수 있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성장하는 하루 되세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저는 마케터 사라였습니다. 안녕.